학생들이 헷갈려하는 이유가 다 있죠. 자, 분수 지수인데 음수 지수가 있고 x, y 문자가 섞여 있는데 난 치환을 쓸 거야. 자, 지수가 작은 놈, 분모가 클수록 작은 숫자죠. 작은 걸 기준 사분의 일, 이분의 일이니 x의 사분의 일 승을 내가 문자 a라 두고요. y는 음수 지수가 두 번 나왔죠. 그래서 음수까지 포함해서 지수가 얘를 b라고 치환을 할게. 이게 쉬워. x, y가 나오면 a, b를 치환 쓰고요. a, b가 나오면 x, y 쓰면 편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은 됐고요. 이제 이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? 지수가 이제는 분수가 있는 걸 전체를 묶어서 가로를 하면 지수의 곱의 법칙 때문에 이가 되면 x가 이분의 일 제곱 되죠.
음,
그러면 얘가 a였으니 얘가 당연히 a의 제곱이 되는 건 당연한 거죠. 자, 똑같은 이유로 y도 음수가 된다 하더라도 제곱을 하면 지수의 곱의 법칙 때문에 y 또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니까 얘도 b의 제곱이 되겠지. 이렇게 해놓고 이걸 다시 정리하는 거죠. 자, 준식이 뭐가 된다고? 순서대로 첫 번째 a 플러스 b고요. 그 다음에 주의할 건 부호. 이제 요거가 부호야. 맞죠? 더하기 빼기. 항의 덧셈 뺄셈이니 a 빼기 b가 되고요. 이해됩니까? 그리고 순서대로 a가 제곱이고 얘 더하기야. 부호. 맞죠? 부호는 문자 다음 상들의 앞에 있는 거죠. 지수가 음수라 할지라도 곱셈 공식이잖아. 그래서 내가 수학상에서는 빼먹지 말고 무조건 해놓아야지. 다 시키는 대로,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자연스럽게 고일 과정으로 내려간다고. 제곱의 제곱, 네제곱이고 어 되죠?
합차.
여기까지 됐으면 어 마지막에 뭐 합니까? 치환한 것은 마지막에 뭐 한다? 대입하기 위해서잖아. 그럼 a를 엑스와이로 바꿔야 돼. 그러면 a가 네제곱이니까 뭘까?
네, 약분되죠.
x의 그치, 약분 되겠지. 이게 네제곱이 이해됩니까? a의 네제곱은 네 번 한 거니?
네,
그럼 얘가 x가 몇 승? 일 제곱이겠죠? b 또한 네제곱하면 어 주의할 건 부호야.
이제고 아, 마이너스
지수가 부호가 있는 거 까먹으면 절대 안 돼. x 빼기 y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지수가 음수라면 뭐랬죠? 역수다.
y분의 일.
어, 그치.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됩니까? 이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야. 수정이라면 이렇게 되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보기에 이렇게 주잖아. 객관식이라면. 어? 그러니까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. 다시 내가 계산한 건 맞아. 단답형이면. 근데 보기에서 그렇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는 게 두 개, 세 개 있으니 싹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. 왜 보기에서 내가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야.